5차 성배전쟁의 라이더 메두사의 설정 분석 및 리뷰입니다. 스토리텔링 영상으로 이어오다 조금 뜬금없을 수도 있지만 가장 최근에 나온 헤븐즈 필 극장판의 주요 인물인 만큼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헤븐즈 필에서 라이더가 시로에게 이런 대사를 말한 적 있죠.
さくらは触媒も何もなしに私を召喚しました。
사쿠라는 촉매도 없이 자신을 소환했고 이럴 경우에 마스터가 처지가 비슷한 서번트가 선택된다고 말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의 메두사 역시 사쿠라와 처지가 비슷하긴 한데 페이트 시리즈의 그리스 신화는 약간의 각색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금 처지가 다릅니다. 우선 고르곤 자매가 전부 신령이어서 불로불사의 여신인 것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셋 다 남성이 동경하는 끝판왕의 대상이라 할 수 있는 존재들로 요즘 말로 치면 아이돌처럼 포세이돈 같은 신들이나 남자들에게 사랑받는 운명을 타고난 사랑스러운 자매들이었죠. 그러나 영원하고도 빛나는 아름다움을 질투한 아테나가 이 자매들이 불로불사의 아름다운 여신인 것은 괴물이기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사람들에게서 고르곤 자매의 신앙을 빼앗은 다음 그중 가장 아름다운 머릿결을 가지고 있었던 메두사에게 마물의 속성을 지니게 하는 저주를 건 다음 실체 없는 섬으로 그녀를 추방했습니다. 아마 이때 받은 저주가 이마에 새겨진 문신으로 표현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동생을 따라 두 언니들은 자이로 섬으로 가서 셋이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괴물 취급이 된 세 자매는 그녀들을 토벌하러 오는 전사들을 계속 맞이해야 했고, 언니들을 지키기 위해 셋 중에 유독 강했던 메두사는 항상 싸웠습니다. 이때 메두사가 펼친 방문자를 돌로 만들어버리거나 생명력을 융해시켜서 빼앗는 결계가 바로 우리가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애니에서 익숙하게 봤던 라이더의 결계, 블러드포트 안드로메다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용사들을 돌로 만들고 살육하는 과정에서 아테나가 부여한 마성이 점점 강해져 버리는 바람에 메두사는 조금씩 마물로 각성해갑니다. 결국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마성이 강해진 메두사는 두 언니도 잡아먹어버렸고 여신에서 마물로 완전히 변했습니다. 이 강력한 무적의 괴물 고르곤으로 99% 정도 변한 상태가 그랜드 오더에 나온 마수 메두사입니다. 마수 메두사의 결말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신들의 버프를 받은 위대한 영웅 페르세우스에게 쓰러졌는데, 이 1화에서 페이트 시리즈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우선 신들에게 받은 선물, 여기서는 보고라고 표현하는 도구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아테나에게서 받은 거울의 기능이 담긴 아이기스, 헤르메스에게서 받은 하늘을 날 수 있는 신발 탈라리아, 하데스에게서 받은 착용하면 모습을 감출 수 있는 투명화 망토 퀴네, 참고로 이건 원래 투구였는데 망토로 바뀌었고 프리즈마 에리어에서 크게 활약하는 아이템으로 한번 나왔죠. 헤라에게서 받은 메두사의 독성이 넘치는 머리를 담을 수 있으면서 크기 조정이 자유로운 마법의 주머니 키비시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사의 몸을 가진 괴물도 죽일 수 있는 강철의 낫 하르페. 이렇게 개사기적인 보호들을 가지고 메두사를 격퇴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페이트 시리즈에서는 메두사가 눈치도 못 채는 암살이 아니라 잠깐이지만 직접 전투를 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우선 그들의 첫 만남 때 페르세우스가 5가지 개사기 보고를 지녔음에도 고르곤은 그가 찌끄레기로 보였고, 페르세우스 역시 이런 미친 수준의 괴물을 죽인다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자신에게 이길 수 있다고 격려해준 신들에게 욕설을 퍼부으면서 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꼈지만, 메두사가 펼친 상대에게 강력한 정신공격을 펼치는 결계 브레이커 고르곤이라 불리는 자기봉인 암흑신전을 헤라가 준 보구 키비시스를 이용하여 결계의 겉과 안을 뒤집어버리면서 메두사가 정신공격을 받게 되고 언니들을 먹고 괴물이 된 자신에 대한 자괴감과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페이트 시리즈에서 이 주머니는 단순한 주머니가 아니라 거울상의 결계 기능을 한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죠. 아무튼 이 틈을 타서 투명한 망토로 모습을 감추고 아이기스로 직접 쳐다보지 않으면서 석화의 마안을 피하고 불사를 죽이는 낫 하르페로 메두사를 죽이는데 성공합니다. 이 하르페가 그랜드 오더에서 두 번 등장한, 한 번 상처 입으면 치유가 불가능하다고 알려진 창입니다. 그리고 이때 메두사의 절단된 목에서 나타난 천마가 바로 그 유명한 페가수스입니다. 이 유명한 천마를 메두사는 헤븐즈필에서 보신 것처럼 자신의 피로 마법진을 그려서 소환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보고의 명칭이 기형의 고삐 벨레로폰인 이유는 그리스 신화에서 벨레로폰이 페가수스를 탔다고 하는 영웅의 이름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보고는 싸움에 적합하지 않은 순한 페가수스를 전투에 써먹기 위한 고삐와 채찍을 뜻하는데, 그래봐야 페가수스가 입에서 브레스를 뽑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돌진해서 몸통 박치기 하는 것 말고는 공격수단이 없는데요. 이 돌진 자체가 신대의 짐승의 돌진인 만큼 그냥 그 자체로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 고삐의 보구 벨레로폰은 단순히 제어하는 기능이 아니라 대상의 한계치를 해제해서 모든 능력치를 1랭크 상승시키는 엄청난 기능까지 있는데요. 만약 라이더가 시로에게 이 고삐와 채찍을 사용한다면 꽤 유용한 SM 플레이가 되지 않았을까 싶. 여튼 이렇게 페이트 시리즈의 메두사 전승에 대하여 설명해봤는데요. 정말 사쿠라랑 비슷한 부분들이 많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자신이 원치 않았지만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비극에 빠지고 엄청난 괴물 같은 존재가 되는 처지나 사랑했던 존재들을 자신의 의사가 아닌 무언가의 의지로 상처 입히게 되는 운명 같은 것 말이죠. 물론 사람들을 엄청나게 죽였다는 점도 공통점이 맞지만 이건 역시 자신에게 씌어진 또 다른 의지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그랜드 오더라는 특수한 환경이어서 만날 수 있었던 두 언니와의 재회를 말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두 언니는 동생 메두사를 엄청 사랑하긴 하는데 사실 작중에서는 둘이서 메두사를 달달 볶으면서 츤데레인 게 맞는지 헷갈릴 정도로 갈구는 장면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혼자만 블로가 아닌 특성 때문에 성장한 메두사를 월대같이 큰 키라고 놀려서 메두사가 큰 키에 대한 콤플렉스가 생기게 할 정도로 두 언니는 막내를 사랑하는 만큼 열심히 말로 때립니다. 물론 메두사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딜 박히면서 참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언니면 다인가? 제일 센 메두사가 자매싸움 압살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루토로 비유를 해보자면 사스케와 사쿠라가 결혼하고 시간이 흐른 시점에서 부부싸움을 격하게 한다고 쳤을 때 사쿠라가
왜 또 나 죽이려고?
라고 하면 사스케 입에서 반박이 나올 수 없는 개사기 가불기가 되는 것처럼 메두사도 언니들을 좋아하는 만큼 할 말이 없는 것과 비슷합니다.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야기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주인공과 세이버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